어, 잠시만요.
어, 어, 네.
<laughs> 잠시 대화 가능할까요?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이름은 정미숙이고요. 나이는 조금 많아요. <laughs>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커피 한잔 하려고 나왔어요.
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? 음. 오늘의 의상의 컨셉은 어떻게 되세요?
어, 가을 느낌은 아닌데 <laughs> 아, 그냥 입고 나왔어요. <laughs> 네, 네.
여러 가지 다양한 색깔로 의상을 컨셉을 맞춰주신 것 같고요.
네, 네.
오늘 기분을 한마디로 표현하신다면?
꽃 같은 아름다운 날? 제가 꽃을 참 좋아해요.
아, 역시 의상도 그렇고 외모도 그렇고 선생님 꽃처럼 너무 아름다우세요.
네. 어, 지금 감사해요. <laughs>
제이의 인생을 사시는 분들께 한마디의 응원 부탁드립니다.
음, 제이의 인생은 행복이죠. 항상 건강하게 저처럼 행복하게 화이팅! 오늘의 런웨이!
런웨이!